오늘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예뻐야 될 때 하는 메이크업. 화려, 청순, 토끼, 고양이 좋은 건 다 들어가 있음. Before, after. 정면에서도 예쁜데 측면에서 뒤집어짐. 더 이상 데일리 메이크업 튜토리얼 그만 찍는다 이제. 코 쉐딩은 눈앞에 C자로 넣어줍니다.
일단 코쉐딩은 여기 C자로 그다음에 이 색깔, 이 색깔이랑 이 색깔 섞
이거 그만 쓰기로 약속했는데 미안. 난 음영이 안 받아서 밝은 핑크색 베이스로 사용할.
그리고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을 섞어서 눈이 부어 보이게 <laughs> 다 깔아.
처음엔 이상한데 다 하고 나면 괜찮아.
한번 지나가지고 이 색깔을 이용해서 눈 뒤쪽에 음영을 좀 진짜 개못생겼다.
저 색이 안에 약간 펄 들어있어서 예뻐. 난 약간 꼬막한 눈이라 눈 뒤쪽에 음영을 좀 줘야 해.
다이소 트임 라이너를 이용.
어, 이거 질문 진짜 거짓말 안 하고 50번은 넘게 받은 것 같아. 난 이거 없으면 화장 못하는 수준.
그다음에
개당 2,000원임. 생각보다 진하게 해주세요. 이유는 그게 내 스타일이기 때문에.
이 색,
또 등장했어. 저 색으로 삼각존을 엄청 진하게 채워줍니다.
삼각 좀 진하고.
펜슬 라이너로 점막 중앙만 채우고 눈꼬리 살짝 빼줌. 리퀴드로 눈꼬리 얇게 빼줌.
아!
씨, 망했다가 다시 수정했어. 눈썹 그리고 눈썹 마스카라 필수임. 혹시 애교살 밝히는 거 안 어울리는 사람 이걸로 한번 죽여봐. 난 이거 안 어울리는데 그냥 한번 해봤어. 이 팔레트가 펄도 엄청 청순하고 예뻐. 광고 아니야. 이거 가루 날림 좀 있어. 단점 말하기. 대망의 속눈썹 붙이기. 좀 짜증나긴 하는데 그래도 다 하면 예뻐. 저 다이소 속눈썹 세럼이 진짜 좋아. 다른 투명 마스카라보다 약간 점성이 있어서 잘 뭉쳐져. 속눈썹 겹치는 부분을 짭짭 뭉쳐줘. 헉, 엄청 화려해.
짜잔.
점막을 리퀴드 라이너로 세워서 대충 채워줘. 꼼꼼하게 채우면 너무 답답해 보여. 불고대로 각도 조절해주면 끝. 으악, 너무 예뻐.
짜잔 완성. 좀 예쁘네. 어메이징.
내 최애 글리터였는데 단종됐어. 비슷한 거 있으면 추천해줘. 정면에서도 예뻐. 아이돌 쫑쫑깔스트 아이 메이크업 완성. 화장 다 하면 이런 느낌? 뭔가 화려한데 청순해 보이지 않음? 청순 화려 어쩌고 좋은 건 다 갖다 붙인 메이크업 완성. 사진에서도 엄청 잘 나와.